네, 안녕하세요. 비하인드 시청자 여러분, 가수 송하예입니다. 반갑습니다. 음원 발매 기념으로 이제 버스킹 현장에 나와 있는데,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 이렇게 모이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이렇게 감사하게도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팬분들을 굉장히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서 되게 긴장이 돼요. 그래도 열심히 잘 노래하고 가겠습니다.
눈물을 참다가 내 맘을 기다리는 그 눈에 괜히 죄를 짓는 것 같아서 아무 말도 못했어. 다 보일까 사라져 버릴까 봐 또 겁이 나. Don't say goodbye 꿈에서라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예, 노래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여기에 힘 더 얻어서 신곡 발매하면 더 열심히 부를게요. 와, 진짜 너무 감사드린다, 진짜로.
우리가 어떻게 친구가 되니 너는 행복했는지 잊었나 봐. 내 맘 흔들지 말고 내가 좋아한 웃음 짓지 말고 그냥 지나가. 난 너와는 달라. 우리가 어떻게 친구가 되니.
저의 시그니처인 이별 발라드 또 새롭게 준비해서 나왔으니까요. 여러분 더 발전되고 성숙한 제 신곡 많이 들어주시고요. 팬분들 항상 뵙지는 못하지만 뒤에서 늘 변함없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변함없는 하예가 되겠습니다. 감사해요. 안녕.